태하 태바라기 hi, 용하 용바라기 hi, good morning, 좋은 아침입니다. 모두 모두 잘 잤나요? 자, 저는 새벽에 여기 대구 수목원에 맨발 걷기를 하러 왔습니다. 자, 아침 긍정학을 한번 해볼까요? 긍정성부터. 이거 뭐야 이거, 뭐 나방이요, 뭐야 이거, 나비요. 자, 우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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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우리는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